충남도가 도내 청년의 주거 안정과 노후 석탄 화력 폐쇄에 따른 지역 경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팔을 걷었습니다. 도는 지난 십 일 아산시의 도현장대책본부에서 제칠십육 차 실국원장회의를 개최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양승조 지사는 청년 전월세 보증금 융자금 지원 사업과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 티에프티 운영에 따른 실국원장의 적극적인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충남도에 따르면 도내 청년은 사십일만 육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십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 하지만 청년들 중 최저 주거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고시원, 반지하, 옥탑방 등 주거 빈곤 지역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약 구 점 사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날 회의를 주재한 양승조 지사는 모두 발언을 통해 이러한 청년 삶의 어려움을 짚었습니다.
청년의 삶은 고용불안, 비정규직, 저임금 등으로 인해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주거비가 우리 청년들이 극복하기 가장 힘든 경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책으로 이달부터 시행되는 이천이십 년 청년 전월세 보증금 융자금 지원 사업으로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뒷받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자는 충남에 거주하는 무주택자 세대주 청년으로 전월세 주택을 구할 경우 임차 보증금 이자를 일 인당 연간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전월세 임차 보증금에 대한 대출이자 삼 점 오 퍼센트 가운데 도에서 삼 퍼센트를 부담하고 청년은 영 점 오 퍼센트만 부담하도록 하여 청년의 무거운 짐을 덜었습니다. 총 삼백오십 명의 청년들이 혜택을 볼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어 조기 폐쇄가 결정된 보령화력 일, 이 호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과제가 맞지만 지역경제와 일자리 문제에 피해가 크지 않도록 신중히 고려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보령, 당진, 서천, 태안의 경우 석탄화력 단계적 폐쇄로 인해 지역 인구와 일자리가 줄어드는 등 걱정과 우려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양 지사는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과 피해가 노동자와 지역 주민에게 전가되지 않도록 하고 사회적 합의를 통해 에너지 전환을 추진하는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 티에프를 본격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이 티에프가 주민주도형 대안발전 모델을 마련하고 고용안정 관련 실천협약 체결을 주도하게 될 것입니다. 티에프가 정부와 국회 등의 공론화 분위기 조성을 통해 충남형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데 큰 역할과 활동할 수 있도록 전 실구의 지원과 협조를 구합니다.
도는 오는 이십오 일 착수회의를 출발점으로 충남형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 티에프를 가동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앞서 양 지사는 현재 아산 경찰인재개발원에 수용된 우한교민의 이번 주 격리 해제와 관련해서는 마지막 한 분이 귀가할 때까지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빈틈없이 대응해달라고 전했습니다. SBN 뉴스 김다정입니다.